안녕하십니까, 김정수입니다. 오늘부터 운동을 쉬려고 합니다. 운동, 운동을 해도 근육이 잘 안 생기고 몸도 많이 피곤하고, 어, 운동을 하니까 또 여러 가지로 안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부터 운동을 쉬겠습니다. 그리고 식단도 조절하려고 하는데 식단을 조절해도 자꾸 배가 나오고, 어, 효과가 잘 없고, 그리고, 어, 소고기 사 먹으려 했는데 소고기 값이 너무 비싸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라면, 라면으로 단백질을 채워야 할 것 같습니다.